햇살이 부드럽게 겹겹의 시간을 덮을 때 나는 비로소 알았다. 이 한 해가 빠르게 지나간 것이 아니라 조용히 쌓여왔다는 것을. 기쁜 날엔 말이 많지 않아도 충분했고 힘든 날엔 아무 말이 없이도 곁에 있다는 사실이 큰 위로가 되었다. 계절은 여러 번 바뀌었지만 그대는 늘 같은 온도로 나를 바라봐 주었다. 그래서 이 시간은 기억이 되었고 이 한 해는 지나간 해가 아니라 함께 잘 살아낸 시간이 되었다. 그대가 있어 참 고마운 한 해였다.